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뵙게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 업로드 시 빠른 출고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차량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셔야 빠른 선점도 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더케이나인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인데 차량 가격이 삼천만 원 초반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으로 생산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차량입니다. 플래티넘 투 차량에는 기본 옵션들이 스마트 센스팩, around view, 에이치유디, 전동 트렁크, 많은 옵션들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에 눈이 많이 오지만 안전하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킬로미터 정도, 짧은 주행도 하고 들어온 차량이니까 더욱더 가성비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삼천백오십만 원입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셔서 빠른 선점 하셔야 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외장부터 내장 꼼꼼하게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이공팔 주에 구이일삼 번을 가진 차량이고요. 상담 시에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색상부터 보시면 검은색 차량입니다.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본넷 깨끗하죠? 스톤 칩 없이 깨끗한 본넷도 보실 수 있고요. 엘이디 헤드램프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라서 유광 그릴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레이더 반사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도 반자율 주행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시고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휀다부터 보시면 휀다 단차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범퍼도 깨끗하게 상품화 과정 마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에 휀다 단순 기어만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지만 휀다 단차 전혀 없죠. 깔끔하게 점검 수리 마치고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빗길 눈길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 측면 보시면 작은 데미지 하나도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휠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죠. 깨끗한 휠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오래 주행하실 수가 있는 타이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부터 먼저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는 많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색상이죠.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검은색 시트보다 더욱더 인기가 많고 고급스러운 색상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거리가 약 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입니다. 작은 주름 두 개 보이죠? 훼손도 없이 깨끗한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소재 가득한 도어 트림 보실 수 있고요. 손잡이 부분도 손톱 자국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깨끗하죠? 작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뒤에 타이어 tread는 조금만 주행하시고 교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플래티넘 투 차량이라서 전동 트렁크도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사용도 잘 되고 있고요. 버튼도 두 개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트렁크만 닫으시는 거고요. 하나는 전체적으로 문을 다 잠그실 수 있는 버튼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도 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메탈 소재 가니쉬도 있기 때문에 트렁크 사용도 더욱더 깔끔하게 하실 수 있고요. 물건을 올렸다 내렸다 하실 때도 더욱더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침수 흔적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침수 흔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관인계약서에 모두 기재해 드릴 만큼 법적 보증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차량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휀다 단차 전혀 없죠? 우측면도 깔끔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상품 화정 정말 신경 써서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휠 외곽에만 생활 스크래치 있는데 신경 쓰실 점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휠 안쪽에만 조금 까진 부분 보이는데 제가 깨끗하게 휠 준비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휠 전체적으로 깨끗하지만 여기도 까진 부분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한 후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드실 비용 전혀 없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휠은 깨끗하게 해서 판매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기본 옵션이 출중한 플래티넘 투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시고 오랜 주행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검은색 차량이라서 더욱더 세단답게 더욱더 고급스럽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실내 들어가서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계기판부터 보여드리면 주행거리가 칠만 삼천팔백삼십팔 킬로미터, 신차 보증이 너무 넉넉하게 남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전하게 걱정 없이 오랜 주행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시동소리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터 보여드리면 에이치유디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모든 내용들이 연동되어 나오기 때문에 점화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장거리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도 깨끗한 모습, 손톱 자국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정품 내비게이션 개선형이 들어가 있죠. 더욱더 편의사항이 가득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메탈 소재가 가득한 모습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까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차량 관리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까지 통풍 열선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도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플래티넘 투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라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까지는 무선 충전 패드가 없다는 점 보시면서 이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디아이에스까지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 선명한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후방도 선명하죠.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시고 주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더 깔끔하죠. 작은 주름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필러도 보시면 흡연 흔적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개선 사양들이 출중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더욱더 편안하게 안심하시고 오랜 주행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모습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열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열 도어부터 소개해드리면 수동 프라이빗 커튼이 있기 때문에 개인 생활보호, 따가운 햇살도 더욱더 안심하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캐리어 스피커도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실내다 보니까 더욱더 고급스럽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열 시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쿠션감이 그냥 살아 있습니다. 사용 안 하신 것 같죠? 아주 깨끗한 이 열 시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정말 넉넉한 실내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좌석이든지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후석 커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가운 햇살에도 더욱더 편안하게 이 열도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도 오염이 전혀 없고요. 아주 깔끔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석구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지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오늘 준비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인데 삼천만 원 초반으로 준비한 차량은 정말 전국 최저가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구이일삼이고요. 상담 시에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턴 시그널, 방향 지시등 들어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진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본넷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스톤 칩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프로필 다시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으로 생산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전방 그릴 보시면 유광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그릴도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까지는 무광 그릴에 핸드폰 충전이 없습니다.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빗길 눈길 안전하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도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미션 엔진 일반 부품까지 모두 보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더욱더 안심하시고 오랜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고급스러운 색상이죠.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검은색 시트보다 더욱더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밝은색 시트보다 더욱더 관리가 쉽고 검은색 시트보다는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도 더욱더 안심하시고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후측방 차선 이탈 있기 때문에 최대 약 칠 퍼센트 정도 보험 할인도 받으실 수 있는 옵션들이 가득합니다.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운전석 앞에 휀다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휀다 단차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점 전혀 없고요. 안전하게 차량 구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가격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십구 년식보다 더 저렴하게 이천이십 년식 차량을 지금 소개해드릴 만큼 빠르게 연락 주셔야 정말 저렴하게 최고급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관리하는 차량 중에 케이 나인 차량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량도 친절하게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좋은 차량, 만족할 수 있는 차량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항상 노력하면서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